이게 IT버블 붕괴 이후에 최초의 이제 사건이에요. 이런 게 왜 이렇게 극명하게 이렇게 갈릴까인 게 그 이전에 다뤘던 쏠림이 있었다. IT 쪽으로 많이 비중을 담았는데 그게 기존 자금뿐만이 아니라 레버리지 자금까지도 들어갔다. 그게 금리 인하하고 뭔가 트럼프 트레이드하고 맞물리니까.
행복 반갑습니다. 오늘은 메리츠증권의 김경준 부장님 모셨습니다. 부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다시금 이렇게 나와주셨는데 사실 저번 달에 출연해 주셨을 때 또 많은 분들께서 너무나 또 좋아해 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아, 부장님 빨리 좀 모셔야겠다 <laughs> 싶어서 이제 서둘러 스케줄 잡아서 이렇게 다시금 모시게 되었습니다. 일단 또 이렇게 다시금 모시게 되셨는데 기다리셨던 저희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또 해주시고 들어가겠습니다.
정말 감사히 많은 분들이 이제 좋아해 주셔가지고 힘을 얻고 저도 뭐 지금 힘든 시장이지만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도움이 되는 내용 위주로다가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워낙 최근 시장이 좀 어렵잖아요.
네.
사실 이렇게 어려운 시장 속에서 이렇게 또 유튜브 채널 또는 TV 방송 나가서 얘기한다라는 것 자체도 굉장히 또 부담스러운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나와주신 만큼 그래도 현재 시장에서 힘들어하실 여러분들 위해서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아낌없이 또 풀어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최근에 좀 더 이 시장에 대한 지금 종목 순환매와 그 증시에 대한 좀 변동성이 크게 나오는 만큼 이러한 사태를 어떻게 해석하고 계신지와 함께 이제 다음 또 8월이 오기 전에 이 우리가 어떠한 전략들을 좀 가지고 이 시장을 임해야 될지, 그리고 그나마 우리가 좀 더 주목해 볼 만한 관심 종목들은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이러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부장님과 함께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 또 반응이 좋으면 제가 최대한 이제 매달 월 말마다 부장님 모셔가지고 그달의 복귀와 함께 다음 달에 대한 전략을 함께 또 잡아보는 시간 만들어 볼 테니까 여러분들 또 이번 영상에도 많은 의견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첫 번째로 부장님, 최근 시장이 워낙 또 순환매도 빠르고 기존 주도주들에 대한 조정세도 나오고 하면서 시장이 일단 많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을 좀 어떤 식으로 해석해야 될까요?
그 미국 나스닥이 한 달간 이제 2% 빠질 동안에 러셀 2000이 8%가 올랐죠. 지금 지난번 주도주하고 순환매를 얘기해 드렸을 때 구조적으로 지금의 시장은 주도주하고 순환매가 함께 간다. 주도주는 경제 상황이 전체 multiple을 확장하면서 같이 땡길 수가 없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돈 버는 쪽이라든지 성장이 큰 쪽으로다가 집중되기 때문에 당연히 나타나는 쪽이고, 주도주의 multiple 확장이 살짝 부담스럽거나 새로운 먹거리가 나타났을 때는 자금이 순환하면서 이제 발생하는 그게 순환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이제 그러면 대형 성장 빅테크 쪽에서 다른 중소형 쪽으로 온전히 간 것이냐? 저는 이제 아직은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빅테크 쪽 미국에 주도하고 있는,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수익률 상위 펀드를 체크해 보면 거의 IT 비중이 50% 정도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온전히 50%를 그냥 일반적인 상품으로 담고 있느냐, 그게 아니라 레버리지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용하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IT를 포트폴리오에 채웠습니다. 한마디로 쏠림이 이쪽으로 극심했었고, 그런 쏠림이 금리 인하라든지 트럼프 트레이드하고 맞물리면서 자금 이동이 1차적으로 지금 발생하게 된 거죠. 지금 이제 특히 법인세 인하, 뭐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기존에서도 이제 21% 정도였는데 15% 정도, 15에서 20% 정도로 인하 기대감이 작용하면서 미국 쪽에서도 중소형주, 뭐 금융이라든지 헬스케어, 전력 쪽으로 이제 온기가 확산됐는데, 트럼프 1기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중소형주의 성과가 좋았습니다. 다만 중소형주로 제가 주도주가 완전히 바뀐 거는 아직 아니다라고 한 거는 펀더멘탈, 바로 이제 숫자가 아직은 안 찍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미국 쪽에서 아직은 그 금리 상황이 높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자 비용을 아직은 충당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돈 버는 데에, 본업에서 돈 버는 데가 그 중소형주는 힘이 약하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 주도주가 여전히 본래의 색깔을 찾아갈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지금 그 M7을 제외하고 나서 S&P 500 같은 경우에는 2분기부터 드디어 실적이 회복하거든요. 2분기부터 순이익이 전년 대비 증가를 하고 미국 기준, 한마디로 미국 기준의 중소형주는 이제부터 실적 베이스로 올라갈 환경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부장님의 말씀의 요지는 결국 기존의 시장을 주도했던 대형 성장주들 중심에서 이제 중소형주 쪽으로 지금 자금이 이동되고 있는데 이동 현상이 계속 연속성을 띌 거냐 안 띌 거냐라고 봤을 때 아직까지는 실적 확인이 안 됐기에 연속성보다는 그냥 단순 트럼프 이슈로 인한 기대감일 것 같다. 그래서 요게 확인되려면 실적 확인이 돼야 되고, 근데 그런 와중에 2분기 때 이제 뭐였죠? 미국 기준 중소형주 실적이 좀 기대가 되는 포인트가 이제 남아있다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결론적으로는 2분기 이후로 중소형주 랠리가 계속 이어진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그 미국 쪽의 중소형주는 우리나라 중소형주 막 개별 정말 작은 애들의 랠리라고 표현하기보다는 그 사이에 끼인 거를 이제 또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이제 나스닥하고 이제 빅테크라든지 정말 큰 기업들과 지금 러셀 2000을 비교했었었는데 그 사이에 S&P 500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M7 대비해 가지고는 작은데 여전히 우량한 회사들의 실적이 그 2분기부터 개선세가 되기 때문에 지금 완전 작은 러셀 2000보다는 요 안단에서의 움직임이 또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요 둘을 놓고 시소 타기를 해도 되지만 요 사이의 변화까지도 저희가 우리 한번 체크를 해보자. 이렇게 보시면 되십니다.
그러면은 중대형주 쪽 위주로 일단 봐야 되겠네요.
네, 네.
이제 완전 작은 기업들은 지금 당장 이제 트럼프 이슈나 아니면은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단기적으로 오르고 있긴 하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 실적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조금은 그래도 좀 보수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
네. 네, 그 컬러 확인을 해야 되긴 하는데 보통 한 실적 확인이 되면 6개월 이상 가는데 실적 확인이 안 되면 3개월에 그쳤던 게 그 이전 사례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3개월도 저희 매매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laughs> 길죠, 이게.
그렇죠, 그렇죠.
중장기처럼 요즘 시장에서 느껴지지만 요것도 긴 흐름에서는 조금 단기 매매다.
네.
그래서 컬러가 실적 확인이 안 되면 한 3개월 정도는 유지가 뭐 그 트럼프 관련된 종목 아니면 해리스 관련된 종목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오간다거나 뭐 기존 이제 그 민주당에 맞는 공약주라든지 아니면 공화당에 맞는 그런 식으로 정말 널뛰기장이 이어질 수도 있는데 그게 한마디로 그 이전 빅테크만 M7만 쭉 가던 시장하고는 차별화가 되는 시장이 한 3개월은 연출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걸 염두하고 이제 매매에 임해야 됩니다.
근데 사실 이러한 지금 순환매가 나오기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6월 정도부터였잖아요.
아, 네. 네.
그렇게 본다면 이제 3개월 치라고 하면은 이제 8, 9월까지는 그래도 이런 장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는데, 그렇죠?
네. 네.
근데 그 시기랑 또 맞물리고 있는 게 2분기 실적 시즌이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결론적으로는 이번 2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 굉장히 중요할 수도 있다.
네. 엄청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지금 이미 오늘 녹화 기준의 시장을 보니까 <laughs> 뭐 SK하이닉스가 그 주 이제 후반에 실적 발표가 남아 있음에도 불구하고 먼저 이제 우선적인 매도가 나오고 있는 모습들은 주도주의 이제 복귀가 조금 만만치 않겠구나.
네. 네.
그러면 저희는 이제 또 다른 전략들을 세워봐야 되겠죠.
야, 이 시장이 확실히 물론 계절마다 이게 바뀌긴 하지만 이번 변화는 특히나 좀 변화의 그 폭이랄까?
네.
또 시기도 되게 순식간에 좀 다가온지라 많은 분들께서 되게 힘들어하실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현재 시장에서는 어떠한 매매 기준을 잡는 게 좋을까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지수부터 봅니다. 지수가 무너질 것 같으면 우선적으로 비중 축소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비중에 대한 부분은 433 전략이라고 해가지고 주도주를 4, 그리고 뭐 주도주라고 하면 반도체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전력이라든지 기존에 이제 시장을 이끌었던 쪽, 그리고 3 같은 나머지 433에서 3 같은 경우에는 순환매, 금리 인하에 따라서 새롭게 올라온 쪽, 뭐 바이오라든지 건설 같은 게 있겠죠. 또는 이쪽 꼭지에 미국과 마찬가지로 중소형주가 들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 마지막 3단에서는 시장이 어렵다라고 하면 뭐 현금 비중을 30% 두겠지만 시장이 주도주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순환이 뭔가 섹터별로라든지 구체화되지 않을 때에는 정말 개별 막단타 이런 식으로 비중을 뭐 트레이더 입장에서는 가져갈 수 있는, 그러면 그 433을 놓고 봤을 때에 어떻게 뭐 주도주 40% 채우라고 했으니까 다 채워야지, 30% 뭐 순환매 다 채워야지, 이게 아니라 이걸 채울지 말지에 대한 기준을 지수를 보고 합니다. 그리고 주도주 중에서도 어떤 쪽을 뭐 반도체, 화장품 다 주도주였으니까 다 넣어야지가 아니라 그들의 현재 위치에서의 상대적인 우위를 엄청 따지고 꼼꼼히 따지고 믹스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를 때는 뭐 개별 종목들 다 같이 오르니까 지수를 그렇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되지만, 빠질 때는 철저하게 지수 위주로다가 뭐 계속 잘라내는 작업 또는 기다리는 작업을 하셔야 되시고, 저 같은 경우에도 지난주 뭐 월초라든지 이런 식으로 자금이 들어왔을 때에 신규 자금이었었는데 그 자금을 한 일주일이라든지 2주일 통으로 놀렸어요. 그게 예전에 보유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안전마진이 깔린 상태고 그들은 유리한 게임을 진행하고 있는데, 새로 오신 분들은 주도주는 이미 다 오른 것 같고 순환매로 가자니 뭐 손이 안 나가고 이런 입장에서, 그러면 지수라도 버텨주면 그 사이에서 상승 종목 비율이 더 많으니까, 하락 종목 대비해서 상승 종목 비가 많으니까 이쪽에서 승부를 보면서 초기 안전마진을 찾을 텐데, 지금은 그것조차도 지수가 약간 위험한 상태라 가지고 제가 집행을 안 했었고, 제 기준으로 뭐 방송에서도 저는 아침 방송에서 장전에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목요일 날, 지난주 목요일 날 기준 시가인 코스닥 시가 기준 820.14 위에서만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셔라. 그리고 그 이하에서는 될 수 있으면 매매를 쉬시면서 관망을 하셔라. 왜냐? 기존에 매매하셨던 분들이 그 부분을 깨고 내려가면 그냥 일단 일부도 줄여 나갔었는데 이때 보다 적극적으로 더 물량을 줄이거든요. 익절을 하시기 때문에. 그러면 신규 매수자들이 그냥 이 종목이 좋다라고 해가지고 막 들어갔다가는 그분들의 하락 물량을 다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보수적으로 대응하셔라. 그리고 시장이 불확실할 때에는 개별 종목에서의 소형주에서 지금 뭐 금리 인하라든지 뭐 요런 매매들이 나온다고 너무 이쪽에 비중을 집중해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나중에 주도주들이 다시 올라오든 순환매 중에서도 좀 대형주들을 초기에 조금 담아가 보시는 게 나은 게, 장이 추가적으로 위험해진다라고 하면 유동성을 언제든지 확보할 수 있는 전략을 세워야 되기 때문에 그런 안전판 역할을 이 장이 힘들수록 조금은 대형주 위주로 먼저 세팅이 아니라 지켜보다가 일부 담아가는 전략을 세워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매매할 때 두 번째로 말씀드렸던 상대 우위를 꼭 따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하시냐 하면 내가 만약에 10종목만 딱 살 수 있으면 뭘 살까? 그러니까 시장이 말씀하셨다시피 너무 급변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게 좋아 보이고 내일은 저게 좋아 보이고 요번 주는 이게 좋아 보이는데 다음 주는 정말 아닌 것 같고, 이런 환경 속에서 중심을 잡으려면 10종목만 살 수 있으면 뭘 담을까 하다 보면 그게 구체화되는 과정을 뭐 매크로 단위든 섹터 단위든 충분히 공부를 한 뒤에, 또는 실전에서 정말 외국인이 이 와중에도 비중을 축소하지 않는다거나 또는 줄였다가 시장이 반등이 올 때 잽싸게 이제 다시 주워 담는 전략을 펼치는 쪽은 어디인가에 대해서 깊게 파악이 됐다라고 하면 그 10종목 또는 더 줄여보면 5종목, 3종목, 1종목 그랬을 때에도 남는 종목을 담아야 되겠죠, 이게. 그래도 정 헷갈린다라고 하면 뭐 공짜로 주면 뭐 할래? 라고 했을 때 너 이거 공짜로 가져가 했을 때에 차로 비유를 든다라고 하면 뭐 SUV도 있고 벤츠도 있고 뭐도 있고 할 텐데 정말 그냥 모든 차 중에서 공짜로 골라봐 하면 서스럼 없이 가장 자기 기준에서 좋아 보이는 걸 나 이거 좋으라고 할 텐데, 주식 종목 같은 경우에도 정말 꼼꼼히 따지다가 그래도 우위를 점할 수 없다라고 하면 이 종목을 그 공짜로 받았을 때 어떤 거를 보유하고 싶은지, 그 관점에서 어떤 종목을 내가 꾸준히 들고 갈래 또는 매매를 해볼래, 사볼래. 이게 자기 돈이 들어간다라고 하면 약간은 충동적으로 매매를 하거나 아니면 돈이 안 들어갔을 때 대비해가지고 이성적인 판단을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 부분을 약간 유연하게 가져가는 방법으로서 써봄직합니다.
공짜로 준다고 하면 가장 비싼 거 택하지 않을까요?
비싸거나 비싼데 공짜로 받고 나서 주가가 훅 빠지면 그것도 약간 애로사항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향후에 좀 괜찮을 만한, 그리고 뭐 업종별로라든지 정말 안 무너지고 탑픽거리, 지금 뭐 그 이전을 논하기보다는 이 이후에 탑픽거리가 될 만한 것들을 심사숙고해서 이렇게 편하게 조금 달라고 하겠죠.
그럼 역으로 질문을 하자면 부장님께 이제 딱 하나 선물로 준다고 하면 어떤 주식을 택할 것 같으세요?
저는 조금 생각보다 제 자신은 개별 매매를 좋아하기 때문에 개별 트레이딩은 제가 할게, 대신 중장기적으로 조선이라든지 방위산업 요런 쪽은 그냥 가져갈래 하면 한국조선해양이라든지 뭐 방산 쪽에서 제가 요 바로 전에 출연했을 때 차트적으로는 높아 보이는데 위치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아니면 LIG 넥스원 같은 경우에 굉장히 여전히 싼 위치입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종목들을 좀 받고 나머지는 매매를 막 치는 전략을 세울 것 같습니다.
부장님께서 설명해 주셨던 이제 433 포트폴리오 전략, 즉 4는 주도주, 3은 이제 순환매, 근데 마지막 3은 현금 내지 이제 단타성으로 좀 활용하는 게 좋겠다라는 설명해 주셨는데, 이 부분에서 아마 이제 저 포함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게, 계속 상반기 때는 주도주 장세가 이어졌었기 때문에 하반기에도 주도주 장세가 이어질 것이냐 그랬을 때 지금 주도주가 단기적으로 하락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 오히려 좀 더 주도주를 좀 싸게 사는 접근을 해야 되는 것이냐, 아니면 지금부터 시장의 체질이 완전히 바뀌면서 기존의 주도주는 무너지고 완전 순환매 장세가 계속적으로 이어진다면 지금이라도 주도주를 좀 팔고 순환매에 올라타야 되는 것인지 이 부분을 되게 많이 고민할 것 같거든요.
지금 지난 이제 목요일부터 해가지고 한 일주일치만 이제 월간 단위 말고 일주일치만 놓고 봤을 때 나스닥이 4.2% 하락을 하고 반면 이제 러셀 2000 같은 경우에는 9.2%가 상승을 했거든요. 요 두 개의 5일간의 수익률 격차가 13.4%인데 이게 IT버블 붕괴 이후에 최초의 이제 사건이에요. 이런 게 왜 이렇게 극명하게 이렇게 갈릴까인 게 그 이전에 다뤘던 쏠림이 있었다. IT 쪽으로 많이 비중을 담았는데 그게 기존 자금뿐만이 아니라 레버리지 자금까지도 들어갔다. 그게 금리 인하하고 뭔가 트럼프 트레이드하고 맞물리니까 원래는 속도가 일정하게 이제 적당하게 넘어가야 되는데 쏠림이 해소가 되면서 또 하필 쏠림이라는 거는 이것도 고평가 위치일 수가 있는데 반대로 이거는 적정 주가 대비 엄청나게 밑으로 빠져 있는 상황일 경우에 얘네가 약간 빈집 효과처럼 들어올려졌기 때문에 이 두 구간이 맞물리면서 발생한 사건이거든요. 그러면 이 쏠림이 말씀하셨다시피 주도주가 완전히 무너지면서 개별로 나머지 순환매가 돈다거나 중소형 쪽으로 도는가에서의 핵심은 주도주를 끌어올리고 얘네를 저평가할 수밖에 없었던 그 뿌리, 근간, 그게 바로 EPS, 뭐 주가의 이익 부분이거든요. 이게 EPS에 이게 마냥 꿈만 쫓아가지고 IT 버블처럼 높아진 게 아니라 합당한 이제 이익이 발생을 하고 금리 인상 구간에서 이제 기존의 빅테크들은 쌓여있는 현금을 토대로 오히려 이자 수익을 받아먹고 있는 상황까지도 차이가 났으니까 한쪽은 돈 버는 게 너무 힘들었었는데 그러면 EPS 차별화에 따른 당연한 결과였고 저희가 이제 순환매로 얘기를 나눈 이제 로테이션 쪽 이쪽의 생명력은 아까 말씀드렸던 길면 6개월 정도고 짧으면 3개월 정도인데 지금 6개월 이상 진행이 되려면 이익단에서의 유의미한 변화가 이 밑에 단에서 일어나야 된다. 그런데 지금 아직은 이익이 변화라든지 뚜렷한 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조금은 주춤한, 하지만 여기에서 가장 핵심적인 걸, 그러면 주도주가 약간 주춤거릴 때 얘를 실어야 돼? 아니면 뺐다가 얘가 이익이 좋아질 때 담아야 돼를 고민할 수가 있는데 기존 3차례 그 이전에 대선을 이제 다 살펴봤을 때에 기존의 최선두 주도주가 그 이후 대선 있고 그 다음에까지도 주도주를 연속적으로 이어나갔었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기존 주도주에 대해서 물론 종목마다라든지 뭔가 자기 현재 포트폴리오라든지 계좌 상황에 맞게 잘 조리는 해야 되겠지만 기본적인 아예 비워져 있다 포트가, 이럴 경우에는 냉정하게 아, 주도주가 기존 주도주가 그 이후에 빠진 다음에 회복할 때 이때도 이익을 저희는 체크할 거고요. 만약에 방송 나가고 나서 한 몇 개월 지났는데 이때의 이익이 컨센 대비 빠지고 중소형주가 오히려 더 낫다라고 하면 당연히 이쪽을 버무려야 되는 게 맞고, 그 중심에 EPS 성장률 또는 그 이익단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그 예전 대선 결과를 놓고 봐서는 기존 주도주가 이어져 나가더라. 지금 이제 쉽지 않은 장이기 때문에 종목보다는 지수가 우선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 지수 820.14 지난주 목요일 기준의 시가, 양봉에 대한 첫 시가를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그 위에서만 매매를 될 수 있으면 하고, 이 기준은 물론 시장이 이제 추가적으로 하락이 온다거나 아니면 변화하는 모습에 따라서 지난주 시가, 뭐 일간 단위가 아닌 주간 단위로 해가지고도 변화가 있을 수가 있긴 한데, 어쨌든 조금 안전 베이스가 하방에 대해서 깔리고 나서 시장에 접근을 하자. 그런데 그 접근을 할 때 아무 종목이 아닌 EPS 기준으로, 이익 기준으로다가 이익이 살아있는 단으로 살펴보자. 그것을 이제 433 전략으로 기존 주도주 4, 그리고 순환매 뭐 금리 인하라든지 아니면 중소형주 바람에 따라서 순환매 3, 그리고 현금 또는 단타 3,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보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